네, 이번 선수는 데니스 로드맨입니다. 저는 피 끓는 리바운드라는 부제를 한번 붙여보았습니다. 읽어드리겠습니다. 이보다 더 매력적인 말썽쟁이를 우리가 또 볼 수 있을까? 사나이의 심장을 뛰게 했던 이 감당 못할 말썽쟁이를. 기행은 추억이 됐다. 다시 보고 싶다. 리바운드도 헤어스타일도 거친 흥분도. 아마 데니스 로드맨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보면 행복해지잖아요. 유쾌해지고. 이런 선수는 아마 NBA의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얼마 전에 NBA 올스타전 그 전야제에서 NBA 역사상 가장 위대했던 75인을 뽑았는데 그 포워드 포지션에도 데니스 로드맨이 들어갔습니다. 이 선수가 그 등장하는 장면을 봤는데 제가 쓴 것처럼 여전히 매력적인 말썽쟁이 같아서 보면서 저의 마음이 같이 행복해졌습니다. 대부분의 기행은 기행으로 끝나는데 데니스 로드맨의 기행은 추억이 됐습니다. 그래서 다시 보고 싶습니다. 리바운드도 헤어스타일도 아무도 통제할 수 없을 것 같았던 그 흥분도.